2024년은 정신없는 한 해였다.
2024년은 저에게 전환점이 된 한 해였습니다.
2024년은 너무 더운 해였다.
2024년은 열정적인 한 해였습니다.
2024년은 다사다난한 한 해였다.
2024년에 저는 따뜻하고 감사한 한 해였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재활치료부의 24년은 액티브한 한 해였습니다.
2024년은 급변하는 한 해였다.
협동하는 한 해였다라고 생각합니다.
2024년은 정신없었지만 행복하고 뜻깊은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2024년은 전광석화처럼 지나간 한 해였습니다.
2024년은 프라이드 바로선의 한 해였습니다. 2024년은 저희가 킥오프 미팅을 비롯해서 BRIDE 봉사활동이 시작됐고요. 에코플로깅도 저희가 시행을 해서 굉장히 지역 주민들한테 반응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이후에 처음으로 또 저희가 체육대회를 아주 성황리에 진행을 했기 때문에 물론 저희 이견노랑은 3등을 했지만 내년에는 반드시 1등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건강강좌를 또 시작을 해서 세 번의 건강강좌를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 오늘이죠, 송년회가 아마 깜짝 놀라시지 않을까 이런 순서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제가 여기 입사하기 전에 면접 보러 왔을 때 가장 인상이 남았던 것 같습니다. 병원 문이 딱 열렸을 때 그 파란 색깔 조끼 입었던 직원분하고 안내 데스크, 외래 데스크 있던 선생님분께서 친절하게 안내해 주시고 따뜻하게 인사를 건네줬던 게 가장 인상에 남고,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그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본관 주차관리실을 교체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좁았던 면적이 넓어져서 확장돼서 좋다고 말씀하시고 좀 단열이 돼가지고 따뜻하다고 얘기하십니다.
변화와 이제 시도가 조금 많았던 5층에서 힘든 내색 없이 서로서로 이제 손을 내밀어서 도와주는 모습이 되게 협동하는 모습이 좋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올 한 해 기억에 많이 남는 일은 진료 환자 대기 시간 감소를 위해서 작은 도서관도 만들고 QR코드도 부착하고 그다음에 시각적 자료도 이제 만들고 했었는데 그런 활동을 했던 부분들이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입원하신 분이 완치하시고 퇴원하시면서 저희한테 감사하다고 하면서 퇴원하셨던 그런 일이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저도 입사한 지 아직 6개월밖에 안 되기도 했고 저희 원무팀에 올해 유독 퇴사자랑 입사자가 많아서 급변하는 한 해였다라고 정리하고 싶습니다.
저희가 마라톤 동아리로 2회 정도의 10km 마라톤을 참여를 했고 농구 동아리도 참여를 해서 그러니까 몸을 많이 쓰는 한 해였습니다.
BRIDE도 있었죠. 이제 코로나 끝나고 첫 열리는 체육대회, 다사다난했던 액티브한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치료실 내부적으로는 혹시 어떤 일이 있으셨나요?
오늘 다 얘기가 안 끝날 것 같은데. <laughs>
따로 자리를 마련해요.
모두가 찾고 싶은 병원, 모두가 일하고 싶은 병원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입병동 화이팅! <laughs>
하루하루 행복하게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2025년을 맞이하고 싶습니다. 영양팀 화이팅!
2025년에는 개원 20주년인 만큼
수술 간호팀이 한마음 한뜻으로 힘을 합쳐
KPI 1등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술 간호팀 화이팅!
바로선 병원의 직원 가족분들과 병원에 관련된 모든 분들이 행복하고 건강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는 2025년에는 신규 티를 좀 벗어나서 2년차다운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영상의학팀 화이팅! 차기와 3 화이팅!
올해보다는 내년이 조금 더 고객 만족도가 향상될 수 있는 저희 바람이 항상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선병원 화이팅! 병동 화이팅!
또 치료실 또한 사랑과 좀 평화스럽게 또 성장하는 치료실로 일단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도 역시나 활기차고 액티브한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바로선의 사랑과 평화를!
직원의 휴식 공간을 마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련해주세요.
건강에 대한 생각이 요즘 부쩍 좀 늘어서 모두가 건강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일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보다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서 입원도 더 많고 수술도 더 많고 검진도 늘어서 저희 이 검사실 돌아가는 게 계속 잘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바로선 가족 여러분, 병원장 진건영입니다. 벌써 2024년을 마무리하는 송년회 밤의 자리가 되었습니다. 바쁜 와중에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이에게 깊은 감사드립니다. 올해는 인증과 전문병원 중간평가 달성, 무릎 인공관절 만례 달성, 청소년을 위한 청진기 프로그램, 지역 건강강좌 건강포유, 바로선의 마스코트 척이와 스리를 탄생시키는 많은 일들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모든 결실은 이곳에 계신 여러분들의 노력의 덕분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제 남은 시간 2024년을 잘 마무리하시고 내년 2025년 바로선병원 20주년을 희망차게 맞이하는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올 한 해 고생 많이 하셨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여러분의 가정에 행복과 축복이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마음껏 먹고 마음껏 마시고 즐거운 시간을 갖길 바라겠습니다. 2024년은 바로선 가족 모두가 빛났던 한 해였습니다.
뭔가 들켜버린 것 같아. 표정을 보니 말이야. 나도 티가 나버린 고백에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 내치는 장난에도 두근댔고 오늘도 몇 번이고 떨렸지만 약속했어 날 안아줘. 좀 말아줘. 이건 꿈에서만 하기야. 무심코 던진 네 말에 하루 종일 설레어. 간직했다 아무도 못 보게 일기장에 적어 단단히 잠궜었는데 어쩌다 고작 그 마음도 못 참고 멍청하게 다 던졌는지 꾹꾹 참고 또 꾹꾹 숨겨서 이제까지 잘해왔잖아. 그러다 고작 울음도 못 참고 괜찮다 말하며 두 눈은 퉁퉁 붓고 컴맹맹이가 되어도 난 내일은 맑음.